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 아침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렇게 깨어서 기도하며 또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는 그날까지 앞으로 나아가는 이 발걸음을 멈추지 않게 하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앞으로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결단코 이 땅에 그 매혹, 이 땅 것에 매혹되어서 안주하거나 이만하면 됐다라는 마음으로 우리의 긴장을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 항상 깨어서 진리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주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이 시대를 분별하면서 가야 할 길, 선택해야 될 마땅한 것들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주님 안에서 깨어있는 자, 성령님의 그 세밀한 음성에 예민하게 반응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신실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26장입니다. 본문 읽기는 26장 51절에서 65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60만 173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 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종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종족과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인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낳더라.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3,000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였습니다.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가나안 정복 직전에 그 조직을 정비하는 말씀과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분배하기 위해서 인구 조사를 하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모압 평지에 서 있습니다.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20세 이상 그 남자를 인구 조사를 하라고 명하십니다. 그렇게 지파별로 집계된 이스라엘의 총 인원은 60만 1730명이었습니다. 첫 번째 인구 조사는 민수기 1장에서 집계했습니다. 그때는 60만 3,550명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인구 조사 때는 1,820명이 줄어든 수였지만 그래도 60만 대군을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그 남성이 60만 정도가 됐다는 것입니다. 민수기 1장에서 그 시내 광야에서 그 인구수를 조사했을 때와 민수기 26장에서 모압 평지에서 인구 조사했을 때 큰 변화가 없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광야의 모든 여정, 근 40년의 여정이 다할 때까지 출애굽한 1세대에서 광야 시대를 통해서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야 될 그 세대까지 수가 줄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광야의 여정 속에서 어떻게 지키셨는지를 이렇게 숫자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민수기 26장에서 60만 대군은 바로 민수기 1장의 60만 대군과는 다른 사람들이었습니다. 출애굽 1세대는 모두 광야에서 죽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민수기 14장 23절에서 그들은 하나님을 멸시했기 때문에 라고 말합니다. 멸시하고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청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두 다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했던 여호수아와 갈렙만 모압 평지에 남아 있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렇다면 이 본문이 말하는 건 뭘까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는 사라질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남을 것은 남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사라지는 것들은 뭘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것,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과 벗어나는 것들은 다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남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며 그 광야 같은 여정 속에서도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 하나님의 뜻을 향해 묵묵히 그 믿음의 여정을 향해 나아가는 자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이른다는 것, 하나님 앞에서 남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약속의 땅은 바로 하나님을 응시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교훈한 것처럼 언제 어디서나 항상 우리는 주님의 뜻을 먼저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음성에, 그 음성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향해 우리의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디면서 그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남는 것이고 그 길을 걸어가는 자, 하나님의 역사 속에 하나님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될 것이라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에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바르게 순종하면서 믿음의 여정을 묵묵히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멸시하며 주님의 음성에 불순종했던 다단과 아비람과 같은 죽음을 보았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임의의 말씀을 가져다가 하나님 앞에서 타죽었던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도 보았습니다. 이들의 죽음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은 광야에서 사라진다는 것과 오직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그 믿음이 약속의 땅의 이름을 보았습니다. 그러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생한 목소리를 듣게 하여 주시고 그 목소리를 청종할 뿐만 아니라 그 들은 말씀에 순종하면서 오늘도 믿음의 길, 하나님 나라의 길, 생명의 길을 향해 그 믿음의 여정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